안녕하세요. 준이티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라이빙 시뮬레이터를 할 겁니다. 궁극의 드라이빙 시뮬레이터 로블록스입니다. 저번에 그 저랑 친추된 사람이 돈을 줘가지고 이 차를 샀습니다. 그래서 재질 이걸로 샀습니다. 부스터는, 부스터는 사신 분들도 있었는데 못 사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사고 싶은 분들은 정비소 가서 거기서 번개 모양 눌러서 그리고 거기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한 개는 로벅스고 한 개는 크레딧 만 개 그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내비 찍, 좀 내비 좀 찍을게요. 음, 저는 웨, 웨스터로 갈 겁니다. 웨스터. 이 차 사서 개이득입니다. 도착. 아, 아, 아. 오늘 오프로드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 전에 오프로드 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웨스터로 스폰 되시는 분들은 여기 웨스터잖아요. 웨스터에서 여기, 여기가 웨스터입니다. 웨스터에서 스폰되는 사람은 웨스터 아닌 사람은 웨스터 내비 찍고 오고 그리고 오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빠, 빠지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빠지고 앞으로 쭉 가세요.
어, 벌금 나왔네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벌금, 벌금 안 내도 되니까. 어차피 경찰서 가서 현상금, 현상금으로, 아니 그 벌금으로 현상금 없앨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쭉 가서 여기 표지판 같은 게 있으면은 여기가 도착입니다. 오프로드 영상입니다. 이거는 그 차량, 그 뭐였더라? 그 이 차량 브로이그도 찍을 겁니다. 이 차, 이 차는 어떻게 되나, 게임에서 궁극의 드라이빙 시뮬레이션에서 얼마나 빠른 것인가 나중에 다 알려줄 겁니다. 계기판은 백팔십, 백팔십의 노란 선이 쫙 그어져 있고요. 저는 아니다. 저는 그냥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저기, 저기는 가짜 길입니다. 꽝길. 저는 이쪽으로 갈 겁니다. 이쪽으로 가서 그래서 이제 올라가면 또 다른 길이 나옵니다. 이, 이, 이렇게 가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이쪽이나 이쪽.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친구랑 같이 여기 갔었어요. 여러분, 여기가 제일 고민인데 여기랑 여기 두 갈래 길이 있는데요. 여기 오른쪽은 승용차 같은, 승용차 같은 곳에서 승용차 같은 차들은 다 이쪽으로 가, 가면 편하고요. 오프로드 같은 차는 저기, 저기 왼쪽으로 가시면 편합니다. 전 승용차 스포츠카니까, 스포츠카니까 오른쪽 길로 가겠습니다. 걸리면 F키를 눌러서 가면 됩니다. 일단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니다. 오, 어, 됐다. 영상 끝내려 했는데, 여기서 영상 끝내려 했는데 됐네요. 자, 여기 쉼터입니다. 어제까진 여기서 공개섭에서 여기 사람들 엄청 많았는데. <laughs> 잠깐만요. 라이트 좀 켤게요. 됐다. 여러분, 라이트는 H키, 쌍, 아니, 그 상향등은 J키입니다. 그냥 J키만 누르면은 아, 안 됩니다. 이제 곧 해가 지니까 안 올라가집니다. 부스터를 키면 올라갑니다. 부스터가 있는 차가 좋습니다, 여러분. 하자자자자자자. 오오오오오오. 하다다다. 여기서 또 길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여기가 이제 끝입니다. 끝이 아닌가요?
而宋海峰的背叛也有证据，可他都丝毫没发现过。
여기까지 왔잖아요.
要不是儿子的事，他可能还以为是王相独立。
자, 영상 여기까지.